배수정 기자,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박시후가 송지효가 자신을 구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. 20일 방송된 KBS의 수목드라마 러블리 호러블리에서는 필립, 박시후를 또다시 구한 을순, 송지효의 모습이 그려졌다. 필립, 박시후, 은 라연, 황선희의 귀신을 보고 도망을 가다가 사다리 위에서 추락할 위기에 처했다. 그때 한 남자가 왔고 도와달라고 하는 필립의 손을 오히려 밟았고 필립은 추락을 하게 됐다. 하지만 그때 마침 을순, 송지효의 트럭이 그곳을 지났고 필립은 목숨을 구하게 됐다. 또 필립, 박시후, 은 트럭에서 내려서 을순, 송지효의 집 앞임을 확인하고 또야 라고 하면서 기겁을 했다고 을순의 목걸이를 확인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. KBS의 러블리 호러블리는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.